께서 대한민국 더불어민주당 여성위원회를 완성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들 슬로건 완성될 때까지 계속 응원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은 김병주 최고위원님. 네, 사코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생각처럼 대본대로 움직이지 않으시는군요. 네. 서영교 최고위원님도 올라오셨고요. 네, 이재정 의원님 뒤늦게 올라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말씀드린 김병주 최고위원님과 이수진 전국 여성위원장님, 박찬대 원내대표님, 전현희 최고위원님, 추미애 의원님께서 여성의 빛으로 대미를 장식해 주실 예정입니다.
너무 아름답다. 빛의 혁명이다. 어, 너무 아름답다. 너무 아름다워. 어, 너무 아름다워. 앞에 화면 가리지 마세요.
이제 줄을 잘 서주세요. 사진 찍어야 되니까요. 네, 제일 중요한 순간입니다. 예.
대박. 카메라 갖고 누구 왔어 하는데.
네, 사진은 소중한 거니까요. 잠깐 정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에 좀만 나와주세요. 앞에 조금만 내려주세요.
성평등 민주주의의 희망을 담은 다양한 빛깔 불빛들이 아름답습니다. 이 불빛들의 영혼을 담아 구호를 한번 외치겠습니다. 제가 여성의 빛으로 다시 희망 넘치는 하면 여러분들은 대한민국을 세 번 외쳐주시면 됩니다. 여성의 빛으로 다시 희망 넘치는 대한민국, 대한민국, 대한민국.
대한민국! 대한민국! 대한민국!
만세! 민주당 만세!
차별과 혐오 없는 세상, 여성들이 안전하고 평등하게 살아갈 수 있는 세상, 다시 만날 세계를 위해 더불어민주당 전국여성위원회는 쉼없이 달려가겠습니다. 오늘 우리 여성위원회를 대표해 참석해주신 최고령, 최연소 여성당원 두 분과 박찬대 원내대표님, 이수진 위원장님 네 분이 함께 사진 촬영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잠시 무대에 계신 분들께서는 자리로 착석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